아니, 이 가격에 이 차가 출시된다고? 이거 실화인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재미있는 자동차 정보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차사노바입니다. 여러분은 수소차 하면 어떤 브랜드가 떠오르시나요? 바로 현대차와 도요타인데요. 최근 수소차 부문에서 새롭게 떠오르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게 도대체 어딘데요? 바로 르노입니다. 그런 르노에 최근 푸조의 디자인 혁명을 이끈 스타 디자이너 질 비달이 합류하였는데요. 그가 오자마자 디자인 총괄을 맡게 된 바로 그 프로젝트가 오늘 소개해드릴 수소 전기차 르노 시빅 비전입니다. 갑자기 웬 수소차? 앞으로 대세는 전기차 아닌가? 물론 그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현재 미국과 유럽에서는 전기차 못지않게 수소차 역시도 밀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는 올해까지 백이십삼 개, 이천삼십 년까지는 천 개의 수소 충전소를 설치하고 금년 중으로 수소차를 삼만 대 보급하겠다고 하였을 만큼 수소차 역시 많은 지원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소차 패권 경쟁 역시 점점 치열해지고 있으며 현대차와 도요타뿐만 아니라 비엠더블유와 르노까지도 참전하고 있는데요. 시닉 비전은 전기차와 수소차의 개념을 결합한 에이치 투 Tech Dual Power Architecture를 통해 주행거리 및 충전 시간의 문제를 해결하여 엄청난 개선을 했다는데요. 자세한 제원은 이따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것은 디자인입니다. 르노는 파리 모터쇼에서 공개된 시닉 비전의 컨셉트카 디자인을 그대로 대부분 반영할 예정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선 차체는 전장 사천사백구십, 전폭 천구백, 전고 천오백구십, 휠베이스 이천팔백삼십오인데요. 현대의 넥쏘보다는 약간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프론트는 오스트랄과 비슷한 느낌인데 네 개의 광원으로 된 헤드램프가 눈에 띄며 디알엘은 르노의 전통적인 C자형 모양이 아닌 다이아몬드를 반으로 쪼갠 듯한 날카로운 디자인입니다. 르노 브랜드의 새로운 다이아몬드 형상을 한 Nouvelle R 엠블럼도 인상적이네요. 폴리곤을 형상화한 각진 프론트의 모습은 전반적으로 기존 부드러운 인상의 르노와는 많이 달라진 모습이며 최근 유행하는 전기차 스타일을 그대로 따라가는 듯합니다. 전면부 못지않게 측면부 역시 날카롭고 단단한 캐릭터 라인과 짧은 overhang이 독특한데요. 하이퍼 에스유브이 전기차인 로터스 엘렉트라의 측면부와 상당히 비슷한 모습입니다. 날카롭게 빠진 C필러의 엘이디 조명과 휀더 윗부분의 수소 표시는 미래적이면서 고급스러운 포인트인데요. 그 아래에 세련되게 디자인된 이십일 인치 휠은 공기역학적 기능을 기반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보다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후면부 역시 송곳니 같은 테일 램프의 모습은 왠지 익숙한 게 뭔가 아반떼? 이러한 요소들이 모두 모여 무거워 보일 수 있는 차량에 스포티함을 팍팍 불어넣어 주었는데요. 르노 시닉 비전의 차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재활용된 소재를 사용하였으며 그중 구십오 퍼센트는 다시 재활용이 가능하다고 하니 정말 놀랍네요. 다음으로 실내 디자인입니다. 시닉 비전 역시 전기차 특유의 넓고 평평한 실내를 보여주는데요. 코치도어 형태로 접근성을 향상시킨 내부에는 아홉 개의 큐브 모니터와 비행기 조종간 같은 yoke steering wheel, 대시보드 상단에 wraparound 스크린 등이 세팅되어 있으며 인테리어에 시닉 비전의 콘셉트를 적극적으로 녹여냈습니다. 내부 소재 역시 가죽을 전혀 사용하지 않았으며 재활용된 저탄소 폴리에스테르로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좌석을 감싸는 wrap-around 디자인은 포근한 느낌을 줍니다. 세 번째는 제원입니다. 최고 출력 백육십 킬로와트의 전기 모터, 사십 킬로와트시 용량의 배터리, 그리고 십육 킬로와트시급의 수소 연료 전지가 결합된 에이치투테크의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탑재되었는데요. 이렇게 순수 전기 powertrain에 수소 연료 전지 기술이 더해 전기차의 단점인 항속거리와 충전 시간을 개선했습니다. 최고 출력은 이백십팔 마력이며 전기 모터로만 약 삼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이 가능하며 여기에 오 분의 수소 충전을 추가하여 도합 팔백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습니다. 작지 않은 사이즈의 수소 연료 전지가 추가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천칠백 킬로그램이라는 비교적 적은 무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료 전지 탱크도 재활용 종이 폐기물의 탄소 섬유로 제작된 걸 보면 이 차가 얼마나 친환경에 진심인지 알 수가 있겠네요. 이천이십사 년 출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외신에서의 예상가는 삼만 파운드 중반대인데 한화로는 오천만 원에서 오천오백만 원 정도네요. 오천만 원 중반대로 나오고 서울시 수소차 보조금 삼천삼백오십만 원이 지원되면 천육백오십만 원이라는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출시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얼마에 나올지가 무척 기대가 되네요. 이십사 년부터 르노 시닉 비전의 글로벌 판매가 시작된다면 전 세계적으로 큰 이슈가 되지 않을까 하는데요. 곧 출시될 르노 시닉 비전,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많이 남겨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 누르고 매일 재미있는 자동차 정보 받아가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